네, 스프링클러 같은 소방 설비가 부족한 노후 아파트가 많은 만큼 이제 화재 대책이 훨씬 더 절실합니다. 지금부터는 노후 아파트의 화재 대책과 관련한 보도 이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노후 아파트의 실태를 취재한 주아영 기자의 보도를 전해드리고 계속해서 현직 소방관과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준공한 지 삼십 년이 넘은 분당의 한 아파트. 이십일 층 높이 아파트지만 십오 층까지는 스프링클러가 없습니다. 거실에는 화재 경보기만 설치돼 있고 스프링클러는 보이지 않습니다.
십육 층 이상은 법에서 스프링클러를 설치하게 돼 있어서 지금도 우리는 십육 층 이상은 다 돼 있어요.
수년 전 화재 사건을 경험했던 아파트 관리자는 스프링클러가 없는 저층 주민들의 안전이 지금도 걱정입니다.
이십 층에서 화재가 났는데 스프링클러가 마침 터졌어요.
아, 예.
터져서 완전 소화가 된 거야. 아쉽게도 그 지금 그 오래된 건물들은 십육 층부터 있다는 거.
구십 년대 건설한 일기 신도시 아파트 중에는 이같이 십육 층 미만 저층에 스프링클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후 아파트의 경우 스프링클러가 있더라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일부 아파트 중에는 한겨울 동파 때문에 배관을 잠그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아파트의 문제는 뭐냐면 이 배관이라든지 이런 데까지 압이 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스프링클러가 떨어지면 물이 들어가는데 하도 동파해 보니까 그 부분을 갖다가 저기 잠가 놓으려고도 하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소화 설비가 취약한 노후 아파트는 방화문이나 비상계단 등의 관리가 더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기를 차단하는 방화문은 닫아놔야 위급할 때 제 성능을 발휘합니다. 방화문을 열어두면 연기가 계단으로 번지면서 대피를 방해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옆집으로 대피하는 통로인 베란다 경량 칸막이에 무거운 짐을 쌓아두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옆집으로 갈 수 있는 경량 칸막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베니다로 돼 있겠죠. 베니다 파니까 발길로 차고 그 옆으로 가면 되는데, 자, 남의 집에 이제 차고 들어가야 되는 문제.
경기도는 도내 칠천여 아파트 단지 중에 절반이 넘는 사천사백여 단지가 화재에 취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노약자가 많은 임대 아파트 등 만 이천 세대에 대해선 소방시설을 무료로 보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